자, 오늘 할비가 가져온 게임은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마법소녀로 변신. 마법소녀가 되기 전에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그런 사소한 거는 신경 쓰지 마. 내 이름은 양. 너에게 마법소녀의 재능을 느꼈어. 그리 한때는 꿈꿔와서 미친 나이에. 그렇지만 마법소녀의 꿈은 버린 지 오래인 거래. 마법소녀가 되면 국가유공자에 준하는 혜택을 받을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 이걸로가 뭔 국가유공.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니라 이가. 변신만 하면 해봐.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마력의 냄새 역시 내 감이 틀리지 않았고, 자, 각성한 기분이 어떤가? 이 내라고 진짜로 안 믿기는데 썩을 이거. 세상에 펴진 악이 정화하는 것이 마법소녀의 사명이여. 이자 정화의 주문을 외워보자고. 아, 여기 정화의 주문이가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뭔 주문이 있다고가. 좋다, 바로 그거요. 이번엔 강력한 주문을 외워보자고. 기쁜 분노의 마음을 담아 주문을 외우면 무지개빛 마력의 나머지 절반이 모을 거요. 쓱싹싹 악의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쓱싹싹 악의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대단히 처음 쓰는 마법이 맞는 거가. 한 번만 더 연습해보자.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히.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히. 정말로 훌륭했어. 다시 한번 소개할게. 내 이름은 양 마법소녀를 발굴하는 에이전트요. 나는 김부장 렐로보험 영업부 부장이요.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요. 하지만 이제 마법소녀라고 잘 부탁해. 이라 무설탕 한약 약 드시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부탁할게요. 늘 고맙디. 강한 악의가 느껴져 대마법소녀님이 위험. 어이구, 엄청난 미인인데 정신 차리보자. 저 너무 강력한 악의가 저 얼른 정화해야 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요. 저런 미인이 나쁜 마음을 먹었을 리가 없는데. 확실히 저기를 봐봐라. 저 사람이 들고 있는 저것이 대마법소녀 소녀의 연금 통장이라고. 별것 아니여. 난방비 내려던 것이여. 이놈의 시기 그 마법소녀에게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아무리도 말로 있으면 안 되겠니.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협의기 마법 락서그린 화이터. 협의기 마법 락서그린 화이터. 아이고, 마법소녀인가? 마법소녀는 꼭 아낌이랄 텐데 뭐지, 벌써 38선이 뚫렸나? 가끔지 할맛이가지 혼잣말 듣다 보니까 알게 되었지. 물론 마법소녀 약점도.
아저씨가 마법소녀라니 웃기는군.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그거는 약점이 아니고 악플인데 그냥. 아이고, 어이구 세다. 조심히 변신 중인 아기가 담긴 말을 취약한 상태가 돼. 우측 상단의 게이지가 너의 정신력이여. 정신력이 모두 소모되면 패배하기가 조이히. 반대로 상대방의 정신력을 모두 소모하면 너의 승리여. 자, 머리가 되는지 알겠지? 나 똥 쌌어. <laughs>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지 일기보라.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지 일기보라.
후후후, 이게 마법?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군.
이런 썩을 이놈의 가스나가 이게 마법소녀를 얕보면 안 돼. 거대한 탐욕이여 너희의 본색을 드러내라. 거리디 카탈클리즘. 거대한 탐욕이여 너희의 본색을 드러내라. 거리디 카탈클리즘. 이게 80 먹고 마법소녀 하는 내 이게 그동안의 난방비는 어디로 빼돌렸나?
진정해. 너도 나눠줄 테니.
어이 진짜로?
나와 손잡는 건 어때?
아이 아이지. 마법소녀다 니는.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이여 빛이여 앙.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이여 빛이여 앙. 좋았어 부장인자 마무리를 하자고. 너에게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테러. 그에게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테러. 성리 할맛이. 지금 내가 들은 이야기는 무엇인지 설명을 해야 할 것이다. 폴. 대마법 소녀님 안녕하세요. 내는 김부장인데 새로운 마법소녀가 된 야이야 대마법 소녀 저 폭주했는데 저 한가락이 인사나고 있나? 그보다 저 유리병 주고 혹시 폭주에 관련 있는 기가? 이거 아스파탐이잖니. 아스파탐이 와 그 있나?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여. 저 변신의 야 해보자. 이거는 지랄, 이거는 뭔 주문이고 이거는 월화수목금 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커.
월화수목금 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아유, 이건 들어도 적응이 안 돼. 미치겠어.
미라클 메이커.
비키라 신참 날 막지 마라. 야야 대마법소녀야 그만둬 쏴. 저 허른 정화대세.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코니코 웃음의 마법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이런 썩을.
니코니코 웃음의 마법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이런 썩을.
아이고 저거 마 들어갔나? 할머니 기억하나요? 처음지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졸고 더러워 하셨지만 저를 만나고 웃음을 찾으셨잖아요. 그래 그랬었지. 영감도 떠나고 자식들도 모두 날 떠나고 홀너만은 내 곁에 있어주었지. 아이고 그랬었지. 그래서 더 용서할 수가 없구나. 나를 배신하다 이 미친 나이기. 어이구.
스르르 꺼져버린 믿음의 빛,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네. Darkness Mind!
와이즈 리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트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와이즈 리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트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대지를 울리는 탄식, 방치와 배반 속에서 자라는 쓰라림의 가시여 통곡하라.
이 마법은 큰일이야 보장. 대마법이여. 어이 방어 마법을 펼쳐라 빨리요. 5초 내로 주문을 위해 5초. 슈파팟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쉴드 전기.
슈파팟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쉴드 전.
전에서 끝나면 그게 마법이가.
맹렬한 원능을 이 자리에 Extreme Poison 그립솔 아로우.
이런 썩을. 아무래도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마법소녀가 더 분노하고 있어. 그렇지만 저 위험한 할머니 이렇게 둘 수는 없어요. 어떻게든 진정시켜주세요 부탁이요. 쪼잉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요. 혼란의 마법이 고요한 안식을 서울캄 캡슐라이트 이진 분노를 거둬.
혼란의 마법이 고요한 안식을 서울캄 캡슐라이트 이진 분노를 거둬.
이게 마법소녀가 만나 간달프 아이가 이거 뭔가 이상해. 왜 공격이 통하지가 아무래도 좀 내 할머니 보청기가 고장난 것 같아요.
거기까 즉 독일제를 쓰라니까 뭔 국산을 써갖고 거기. 아이고 보청긴 독일이 짱이다 독일이. 뭐와 하필 이럴 뒤에 이자 어쩌면 좋나. 어쩔 수 없겠어. 일단 큰 소리로 주문을 외쳐보자고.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토어 진실의 매일이 들리니 뭐가 이게. 아이고 미치겠네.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토어 진실의 매일이 들리니 뭐가 이게.
영감과 함께 본 우리의 사랑을 기억해줘.
아이고 미치겠네.
Memorial Starlight.
아이고 아직 부족한가. 그러니까 독일제를 쓰라니까. 이거. 내한테 맡겨봐라. 고주파음이라면은 주문이 전달 되겠지. 증폭하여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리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증폭하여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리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관절의 아픔을 방사하라.
뭐가?
Pain Reflection.
다시 해보자고. 높은 목소리로 주문을 외우는 거요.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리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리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됐다. 아이고. 야야, 됐다. 보청기가 고쳐진 것 같아. 정말로 다행이야. 아이고 제법이구나. 대마법 소녀 이자 그만 멈춰서. 할머니 이자 그만 화를 거두세요. 저도 처음부터 약을 뺄 생각은 아니었어요. 처음엔 그저 너무나 마시기 힘들어 하시기. 그래 그래겠지. 허나 돌이키기 너무 멀리 왔어요. 나도 이제 여기서 멈출 수가 없단다. 대마법 소녀가 많이 지친 것 같아. 이자 마무리를 하자. 호로록 찹찹 흥 쓸어내리라 포딩 폭풍 sweet pudding blast.
호로록 찹찹 흥 쓸어내리라 포딩 폭풍 sweet pudding blast.
이런 썩을 컬랐네.
거슬러 푸른 추억으로 Innocent Rivers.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il accumulator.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메모리
sail accumulator.
나도 곧 따라갈게요.
그거는 안 좋은 말이 미친놈아.
Solitude Bridge.
이게 좋은 말만 써야지. 이게 마법소녀랑 chaos cleanse resonance 모든 것이 엔트로피 정가의 길을 따를 인지야. 그리 어인지야 그리.
Chaos cleanse resonance 모든 것이 엔트로피 정가의 길을 따를 인지야.
복수의 화신이 되어라. Rage Tornado.
에라이 썩을.